잘 먹니, 체리?
응.
엄마 털에 목에 여기에 묻었어.
어디? <laughs> 너무 맛있었나 보다. 이거 먹어.
엄마 다 먹었어.
어머.
많은 거.
이거
싹싹 긁어 먹었어.
방구도 껴.
어.
어머. 아유, 배봐.
임신했어. 배탈 나는 거 아닌가 몰라.
많이 먹었지, 아까?
배가. 어, 딱 좋아.
체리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다 나와.
엄마 얼굴 하나도 안 나와. 숙여도 하나도 안 나와. 편하게 해도 돼.
응.
썩 들어도 상관없어.
맛있다, 진짜.
그리고 체리가 먹은 거 찍은 게 7분이나 돼.
어, 그래?
나 이거 조금 올려 먹으면 맛있던데.
Yeah, I was part of forces there.
이거? 이거? 조금 올려서 이렇게 먹으면 맛있어.
응, 응, 응. 응, 됐어, 됐어.
엄마 해리포터 모르지 않아?
응. 해리포터 알아?
해리포터는 아는데 내용을 하나도 몰라.
응. 어, 마지막에 알아? 마지막.
애들 셋만 와서 나와서 막 들고 뛰고 내뛰고 하는 것밖에 몰라.
<laughs> 진짜
내가 기억하는 거는 그 해리포터에서 그 남자의 주인공이 빗자루 타고 막 날아다니는 것밖에 기억이 안 나.
이거 누가 다리만, 뼈만 하는 게, 어? 응?
나야.
너무하다.